안녕하세요. 오쌤입니다. 오늘은 핑거트랩을 접어볼게요. 준비물은 7.5 곱하기 7.5cm의 색종이 한 장과 가위가 필요해요. 색종이를 반으로 접어주세요. 다시 펼쳐서 반대 방향도 똑같이 한 번 더 반으로 접어주세요. 그리고 이 선이 가운데 선에 오도록 이렇게 올려서 접어주세요. 색종이를 뒤집어 주세요. 그리고 똑같이 이렇게 가운데 선이 맞도록 올려서 접어주세요. 색종이를 들어서 이렇게 열어보면 주머니가 있거든요. 이 주머니를 이렇게 위에서 눌러서 접어주세요. 그러면 사각주머니 접기가 돼요. 자, 이 선이 가운데 중심선이 오도록 접어주세요. 이 선이 가운데 선이 오도록 내려 접어주세요. 색종이를 뒤집어 주세요. 색종이를 가운데 선에 맞도록 접어주세요. 접었던 색종이를 펼쳐주세요. 색종이를 이렇게 한 장을 들어서 방금 접었던 선대로 안으로 접어주세요. 그리고 꾹꾹 눌러주세요. 뒤집어서 이와 같은 방법으로 똑같이 접어주세요. 색종이를 모두 펼쳐주세요. 자, 요 부분, 요 부분, 요 부분, 요 부분을 가위로 잘라줄게요.
색종이를 뒤집어서 이렇게 안쪽으로 삼각형을 이렇게 접어주세요. 색종이를 뒤집어서 색종이 끝을 이 부분까지 접어주세요. 가운데에서 1cm 밑에 지점에 이렇게 올려서 접어주세요. 나머지 세 곳도 모두 이렇게 접어주세요. 요 선대로 요 선대로 한 번 더 접어줄게요. 이렇게 삼각형 모양대로 이렇게 바깥으로 한번 접어주세요. 이렇게 삼각형 모양이 나오도록 접어주세요. 세 곳 모두 똑같은 방법으로 접어주세요. 이렇게 바깥으로 삼각형 선에 맞게 이렇게 접어주세요. 이 옆에도 똑같이 삼각형 모양에 따라서 이렇게 라인 따라서 접어주세요. 이렇게 나머지 부분도 똑같이 접어주세요. 자, 그리고 이렇게 가운데를 이렇게 접어주세요. 삼각형을 이렇게 잡고 가운데를 쏙 밀어 넣어서 이렇게 접어주세요. 세 곳도 똑같이 이렇게 접어주세요.
윗부분도 이렇게 꽂주듯이 한 번씩 잡아서 형태를 잡아주세요. 부분을 이렇게 펼쳐주세요. 이렇게 끝부분을 만져서 형태를 완성시켜주세요. 트랩을 이렇게 누르면서 재미있게 놀아보세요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꾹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